둘, 셋.
What's your number? 안녕하세요, 시크릿넘버입니다.
어, 마이크가. 아, 아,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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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잘 들려요? 아, 마이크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아, 아.
어,
아, 잘 안 들리죠? 마이크가
마이크 지금 너무 안 돼가지고 그냥 마이크 없이 할까요?
네.
잘 보셨어요?
네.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
최고!
자, 데뷔 때부터 이렇게 실제로 만나는 게 꿈이었는데 드디어 오늘 라키를 앞에 보고 있어요.
맞아.
<laughs> 아, 아, 안 되네요.
<laughs> 그냥 언니.
네, 말하고 싶...
영화 어땠어요, 영화?
네.
재밌었어요?
오, 진짜?
맞아.
진짜 감동적이었어.
또 디타가 디즈니 엄청 좋아하잖아.
그럼! <laughs> 나 엄청 좋아했어.
재밌었네, 디타?
완전 재밌었어.
오.
노래도 계속 나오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저는 안토니오 같은 동생이 있었으면
너무 귀여웠지? 너무 귀여웠어.
안토니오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.
아, 진짜?
콘치타 같은 집이 있었으면 좋겠어.
아,
어, 내가 그, 그 힘센, 힘센 언니 있었잖아. 너무 멋있었어.
루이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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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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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막 울어. 안 되면 울어.
다 각자만의 고충이 있었어.
맞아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니 다행입니다.
네. 우와, 대박. 아니, 그냥, 그냥 말, 그냥 말해. 이거.
사진 그니까.
아, 응.
어, 어이? 더 찍으세요! 더 찍어주세요!
아, 처음이어가지고.
맞아.
우리도 진짜 긴장하고 이랬었거든요.
멀리서 오신 분 계세요?
어디서 왔어요?
어, 된다! 된다! 멀리서 온 분 계시냐고 주가 물었는데 한번 말해볼까요? 서울이 아닌 곳에서 왔다. 오! 자, 저 뒤에 분부터 어디서 오셨나요? 어, 네! 부산이요? 자, 박수 한번 드립시다.
동탄, 동탄! 아, 동탄, 동탄 맞죠?
오!
어.
친구! 동탄메이트.
우와!
대박! 그 옆에. 대전! 대박! 대전보다 먼 곳에서 왔다. 어, 어디요? 우와!
우리 광주 라키까지.
와, 전주 아니에요?
광주 아니에요?
아, 광주예요? <laughs>
<laughs> 진짜 오는 길에 너무 수고 많으셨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, 라키들.
진짜 오늘 미세먼지도 정말 심했잖아요.
맞아요. 오는 길 힘들었을까봐 저희 아침부터 걱정이 많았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좋은 모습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, 라키들.
맞아요.
<laughs> 영화 소감 말해주세요.
나?
네.